오월 십이일 화요일 옥외 활동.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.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. 창세기 이 장 팔에서 십오 절. 아담과 하와에게는 동산을 돌볼 책임, 곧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는 책임이 주어졌습니다. 우주의 주인께서는 모든 것을 풍족히 공급할 수 있었지만 사람들이 게으름에 빠지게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. 하나님은 그들에게 신체를 튼튼히 하고 사상을 넓히고 품성을 개발하는 데 필요한 임무를 지정하셨습니다. 남자든 여자든 모두 들에서, 과수원에서, 정원에서 일해야 합니다. 이렇게 하면 건강해지고 근육과 신경에 활력이 생깁니다. 신체의 모든 조직에 부담이 고루 분산되어야 합니다. 이는 각 기관의 균형진 발달과 활동에 필수입니다. 하나님은 신경과 근육이 조화롭게 사용되도록 만드셨습니다. 인간이라는 기계장치는 무활동으로 고통과 질병을 얻습니다. 과로보다 운동 부족으로 죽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. 닳아서 없어지기보다는 녹슬어 없어지는 사람이 수두룩합니다. 야외에서 적절한 운동을 즐기는 사람은 일반적으로 혈액순환이 잘 되고 활력이 넘칩니다. 야외에서 상쾌한 하늘 공기를 마시며 걷거나 꽃과 작은 과일, 채소를 가꾸면서 하는 아침 운동은 건강한 혈액순환에 필수적입니다. 이는 감기, 기침, 뇌와 폐의 울혈, 간과 신장과 폐의 염증 및 기타 수백 가지 질병에 대한 가장 확실한 예방책입니다. 매일 밖에 나가 운동하십시오. 실내에서 하는 일을 몇 가지 멈추고서라도 말입니다. 하나님의 원래 계획을 더 잘 따를수록 건강의 회복과 유지에 더 큰 도움을 얻습니다.